구약성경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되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않을 것이라 하시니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웅덩이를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가 같고 그들의 나팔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마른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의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평안하셨습니까? 네. 예. 덥진 않으세요, 여러분들? 조금 이제 에어컨을 틀어야 되나 생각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질병과 사탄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질병과 사탄의 공통점, 바로 인간의 가장 약한 점을 파고들어서 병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약한 점을 파고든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교회에서뿐 아니라 일상에서 좀 목을 많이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감기 기운이 있으면 늘 이 목부터 좀 아파옵니다. 거기에 염증이 생기곤 하는데 지난주에도 어, 일 년에 한두 번 걸리는 그 예, 몸, 몸살이 이제 오기 시작했는데 보니까 다른 곳은 괜찮은데 목이 부었다라고 병원에서 하시더라고요. 보통 같으면 약만 먹고 나을 텐데 이번에 또 약이 또 <laughs> 몸에 안 맞아가지고 조금 고생하면서 한 주를 지냈습니다. 그래도 어쨌건 참 감사한 게 어쨌거나 제가 맡은 일을 할 수 있었고 주일에도 서서 일단은 말씀을 전한 데까지는 하고 제 몫을 하고 내려갈 수 있어 참 감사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제가 약해지다 보니까 몸이 좀 안 좋고 힘들어하는 것 모습을 보면서 뭐 아내도 그렇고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걱정해 주시고 아, 저의 약함을 그 가운데 도리어 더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아, 집에 가서 약도 가져다 주시고 책도 보라고 보내주시고 건강에 좋은 글도 보내주시고 또 예전에 또 제가 몸이 안 좋을 때는 저를 끌고 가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보신도 해주시는 경우도 계시고 아, 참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결국 제 약함과 저의 이런 부족함 때문에 도리어 주님께서 귀한 손길들을 통해서 채우시는 것을 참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마 병원에 다들 가보셔서 주사 한두 번씩은 다 맞아보셨을 텐데요. 그 주사를 놓는 분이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오, 맞아요. 탁탁탁 치면서 힘 빼세요 라고 하세요. 힘 안 빼면 어떤 일 벌어져요, 여러분들? 엄청 아프죠? 바늘이 들어가지를 않아요. 힘을 주면 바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 바늘을 통해서 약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몸을 낫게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늘이 무섭다고 막 긴장하고 힘주고 있으면은 들어와야 할 약이 들어오지 못하는 것이죠. 저는 이 태도를 우리 신앙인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실 믿는다고 말은 잘 하는데요. 사실 그러면서도 여전히 그분 앞에서 어떨 때는 막 온몸에 힘을 줍니다. 긴장한 채로 서 있을 때가 있어요. 또 하나님의 도움을 바란다고 말은 하면서도 실제로는 어떻게든지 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한번 해보려고 애쓰고 버티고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내 생각에 아, 이 정도의 일은 별일 아닌데 뭐 굳이 하나님까지 그냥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뭐 내 선에서 알아서 처리할 테니 하나님 잠깐 뒤에 물러나 계시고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사안을 두고 생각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이 사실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약점이 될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잘못하면 바로 사탄이 틈탄다는 것입니다. 사사기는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태도에 대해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수십 년간 자신들의 방식과 자신들의 힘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래 가지 않아서 그것을 실패하죠. 그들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런데 버티고 버티다가 더 이상 방법이 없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아우성을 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곧은 목이 꺾이고 또한 자기들의 의와 힘으로 가득 채웠던 공간이 비어졌을 때 그제서야 다시 다가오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힘이 빠졌을 때 하나님은 자신의 방법과 방식으로 구원의 일을 시작하시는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기드온에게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라고 말씀하십니다. 힘을 빼라. 그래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제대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참 하나님이 얄궂으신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순서대로 보고 오고 있지만은 바로 앞장인 기드온이 육 장에서, 사사기 육 장에서 어떤 일을 하나님께 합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을 시험해요. 밤사이에 양털 한 뭉치를 둘 테니 이것만 젖게 해달라고 합니다. 땅은 말에 말라 있고 하나님이 그대로 해주시죠. 그랬더니 뭐래요? 아, 하나님 믿겠습니다라고 해요? 아니죠. 하나님 한 번만 해요. 반대로 한번 해보시죠. 어? 땅이 다, 이번엔 땅이 다 젖고 양털만 뽀송뽀송하게 말라 있으면 해주세요라고 부탁을 드려요. 간청을 하죠. 근데 하나님 어떠세요? 아무 말 없이 군말 없이 다 들어주세요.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기드온의 막 이야기를 듣다가 이제 상황이 역전됩니다. 칠 장에 들어서면서 모든 상황이 바뀝니다. 이번에 이제 하나님 차례예요. 칠 장 일 절에 보면은 기드온과 모든 백성들이 하롯샘 곁에 진을 쳤다고 말합니다. 하롯샘 곁. 상대방인 미디안은 그들의 바로 위, 북쪽 위에 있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진영을 펼칩니다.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이 긴장감 가운데 고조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 중차대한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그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는 첫 번째 명령은요, 이처럼 바로 자랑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 사사기 칠 장 이 절 말씀 화면과 주보 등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거느린 군대 수가 너무 많다. 이대로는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내가 거느린 군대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제쳐놓고서 제가 힘이 세어서 이긴 줄 알고 스스로 자랑할까 염려된다. 기드온은요, 그동안 오합지졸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어져 있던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읍니다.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그 새로운 이름처럼 그는 적대국의 우상을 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기 뒤에는 삼만 이천 명이나 되는 군대들이 이제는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바알 신앙, 바알 신상을 깨뜨리기 위해서 몇몇 사람들만 몰래 모아서 밤에 몰래 가서 부셨던 그런 기드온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위풍당당한 여룹바알로 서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요, 거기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군대가 너무 많다고 돌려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두려운 사람들은, 누구든지 떨리는 사람들은 집으로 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니, 전쟁이 코앞인데 이런 전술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니, 사실 우리가 많은 이제 전쟁과 전투를 책이나 영상을 통해서 보았지만은 없는 사기도 끌어올려서 어? 전쟁을 치러야지 이길까 말까 하는 게 전쟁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래요? 돌아가라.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떨리는 사람들은 돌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재밌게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친 곳이 어느 샘이라고 그랬죠? 하롯샘이라고 했죠. 근데 하롯이란 단어가 두려워하다, 떨다라는 단어의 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샘입니다. 그곳에서 진짜 떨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돌려보내시는 거예요. 사실 여룹바알을 필두로 해서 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있긴 했는데 사실 그 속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두려움과 떨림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전쟁하기 싫었을지도 몰라요. 가족품으로 돌아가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들의 대장되는 이 기드온은 그 숫자는 보았는데 그들 속마음까지는 몰랐던 거예요. 그들을 데리고 이제 앞선 사사들처럼 아 이제 이제 전쟁에서 나는 이길만 남았어라고 그렇게 말하는, 그렇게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사실 기드온이 섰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절 말씀을 개역개정으로 보면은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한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한다. 그런데 이 원래 뜻을 좀 찾아봤더니 이게 내 앞에서 스스로 으스대다라는 뜻이에요. 스스로 으스대다. 음, 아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으스대는 거. 근데 이건, 이 말씀은요, 사실은 단순히 기드온 한 사람을 두고 하신 말씀은 아니에요. 삼만 명이라고 하는 숫자로 만약 이겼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아마 그 속에 속한 저 같은 사람, 앞에 서지도 못하고 뒤에서 이렇게 뭐 후라이팬이나 들고 전쟁하려고 서 있던 사람들도 아 내가 있어서 이겼어라고 으스댈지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그 숫자 안에 속했으니까 나도 그 중에 하나니까 라는 그런 생각으로 으스대는 어떤 자기 자랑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내려놓게 하시는 겁니다. 자랑을 내려놓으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힘을 뺀다는 것의 첫 번째는요, 바로 이 자기 자랑을 내려놓는 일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는 것을 위해서 내가 가진 많은 것을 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진 것을 비우라. 자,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에 따라서 삼만 이천 명이나 모았는데, 겨우겨우 모았는데 다 돌아가고 일만 명이 남습니다. 일만 명. 근데 사 절을 보니까 뭐래요, 하나님이요? 여전히 많아, 여전히 많아 라고 말씀하세요. 아, 원래보다 삼분의 일 이상이나 줄었는데요. 아, 그래도 하나님 보시긴 여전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은 물가로 내려가라고 하시고 거기서 시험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하세요. 흥미로운 것은 함께 갈 무리와 선별해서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게끔 할 또 무리를 나눌 텐데 어떤 기준으로 할 건지 미리 알려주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자, 물가로 내려갔더니 일만 명의 백성들이 자연스럽게 물을 마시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두 부류로 나눠지죠. 한 부류는 어때요? 막 물을 보자마자 너무 목말랐나 봐요. 개가 물을 핥듯이 어, 막 핥아먹더래요. 또 한 부류는 뭐예요? 무릎을 꿇고 손으로 움켜서 이렇게 마시는 자들을 분류하게 됩니다. 그 숫자가 바로 전자가 삼백 명, 후자가 바로 구천칠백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희한하게 막 개처럼 막 핥아먹는 그 삼백 명을 선택을 하세요. 어, 왜 그러실까? 어? 저는 이제 공익이라 뭐 보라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주경제 경계 맞나요? 예. 원래는 이게 군인은 어디 나가면은 이게 다 이게 사방팔방을 다 눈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다 보면서 경계하면서 먹어야 돼요. 뭐든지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나름 그렇게 하는 사람들 구천칠백을 두시고 하나님께서는 막 개처럼 막 정신없이 핥아서 먹는 사람들을 선택을 하세요. 왜 그럴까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교회들이 이 장면은 잠깐 건너뛰고 중요한 거는 나중에 승리만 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해요? 기드온과 삼백의 용사들이여 라고 이렇게 거창하게 말을 해요. 그리고 그들을 무슨 하나님의 굉장한 위대한 일꾼으로 세워서 어떤 대표적인 대명사로 사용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요, 여러분들, 사람들의 태도에 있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숫자가 아니라 그저 그냥 상대적으로 소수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반대로 구천칠백 명이 막 이렇게 먹고 삼백 명이 막 사주경쟁하면서 먹었다. 그래서 삼백 명을 선택하셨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은 그 사람들의 어떠한 태도와 어떤 마인드에 달려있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을 빼기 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힘들어가 있는 사람들에게서 내가 가진 것 중에 많은 수를 빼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처음과 생각했을 적에 처음 그 숫자 삼만 이천 명과 생각 비교해보면 이제 일 퍼센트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일 퍼센트도 채 남지 않았어요. 삼만 이천 명 중에서 그래도 나름 뽑힌 거 아닙니까? 삼백 명이. 아, 그러니까 되게 특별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먼저 앞서서 돌아간 이만 이천 명이나 바로 방금 돌아간 구천칠백 명이나 이 남은 삼백 명이나 차이가 있다 없다? 하나님 앞에선 아무런 차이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요? 어차피 전쟁은 누구 손에 달렸어요, 여러분들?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는요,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쟁에 우리를 부르세요. 우리를 부르시고 참여케 하십니다. 뒤에 보면 어떻게 전쟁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빈손에다가 횃불 들고 항아리 들고 나팔 들고 나가요. 나팔 불고 항아리 깨서 불 붙이고 와 소리 질러요. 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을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한다고 말을 하지만 우리가 뭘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실. 소리 지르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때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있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칼을 능숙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전술과 어떤 전략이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승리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이죠. 나를 보아서는, 나 하나를 보아서는 매일 사탄의 그 공격에 지고 악에 넘어질 것 같은데 전쟁이 끝나고 날이 밝으면요, 우리가 바로 그 승리의 자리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고 내가 가진 것을 그 많은 것들을 비워내고 그 자리에 바로 하나님을 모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승리가 있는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처음 시작할 때 백 퍼센트를 가졌었나요? 근데 이제 보니까 어때요? 일 퍼센트도 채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내 속에 돈, 내 손에 쥐었던 게 다 사라지고 내 주머니가 빈 주머니가 되어버렸어요. 이제 일 퍼센트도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두려워하실 게 없습니다. 도리어 그 구십구 퍼센트가 도리어 이제는 하나님으로 채우실 기회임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내 속에 내가 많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 하나님으로 채워주세요. 하나님, 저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채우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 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사, 충만하게 임하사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으로 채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 기드온을 보세요, 여러분들. 위세등등했던 그 기드온이 이제는 소위 이제 개털이 됐어요. 이런 말 알아요, 여러분들? 어른들이 많이 쓰던 단어예요. 아, 개털이 돼버렸어요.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 이제. 삼만 이천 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분명히 사람들이 일 퍼센트 채 남지 않은 거예요. 이제 삼백 명이란 숫자로 수만 수십만의 미디안 군대를 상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요, 기드온을 참 잘 아셨어요. 저도 잘 아시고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은 어, 이 기드온도 하나님이 너무너무 잘 아셨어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기드온이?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응? 미디안 사람들이 두려워가지고 타작을 해야 되는데 포도주 틀 가, 들어가가지고 몰래 이렇게 어, 사주경제를 그때나 하고 말이야. 전쟁할 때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내 거 안 뺏기려고 그리고 숨어서 타작하던 사람 아닙니까? 나름 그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두려워서 밤에 몰래 가서 바알신상 깨부시고 숨어있던 사람 아닙니까? 여전히 그 이름이 분명히 여룹바알이라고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두려움과 떨림이 있다는 걸 하나님이 아셨어요. 여전히 기드온도 하롯샘 곁에 있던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삼백 명밖에 남지 않아 그 밤을 어떻게 지새야 할지 몰랐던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그 밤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일어나서 적진으로 쳐내려가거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내가 쳐내려가기 두려우면 너의 부하 부라와 함께 먼저 적진으로 내려가 보아라. 그리고 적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면 내가 적진으로 쳐내려갈 용기를 얻을 것이다. 그는 자기의 부하 부라와 함께 적진의 끝으로 내려갔다. 아, 이렇게 되면은 아, 하나님 뭐 큰일을 하시겠지. 내려가면 다 죽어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 참 얼마나 좋을까요? 어, 난 전쟁도 안 했는데 삼백 명만 선발했는데 하나님이 싹 벌써 흩으셨네? 근데 웬걸 내려가 보니까 어떻대요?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아. 그러니까 어떻게처럼 보인다고? 사람들이 메뚜기처럼 보이는 거, 메뚜기 떼처럼. 그리고 그들이 낙타를 얼마나 많이 가져왔는지, 어? 낙타가 이제 그들의 전쟁 도구 아니에요? 해변에 모래같이 많다고 해요. 아니 하나님 왜 부르셔서 전쟁하게 하신다면서 왜 내려가라고 하시면서 이런 걸 보게 하십니까? 네, 그 광경을 일단 뒤로 하고 더 적진 깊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기드온이 적군들이 둘이 이야기하는 것을 몰래 듣게 됩니다. 기드온 칠 장, 사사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르렀을 때 마침 한 병사가 자기가 꾼 꿈을 이야기를, 꿈꾼 이야기를 친구에게 하고 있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보리빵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으로 굴러들어와 장막에 이르러서 그 장막을 쳐서 뒤엎으니 그만 막이 쓰러지고 말았다네 하고 말하니까 꿈 이야기를 들은 그 친구가 말하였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인 기드온의 칼이 틀림없네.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을 그의 손에 넘기신다는 것일세. 적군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들끼리 꾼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해몽을 합니다. 이 해몽을 들으니까, 이 꿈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제서야 기드온은 하나님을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 삼백 명의 용사를 깨우고 용감하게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았어요. 이러면 좀 믿을래? 어? 이 정도 했으면 좀 믿어줄래? 우리 육 장 봐요. 기드온이요, 계속 하나님을 시험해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고 막 양털로 막 여러 가지 이적을 베푸시고. 그러니까 기드온이 조금 믿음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 이것도 가능하세요? 아, 이건 좀 어떠세요? 계속 기드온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 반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도 이렇게 해주니까 좀 믿을래? 적군들의 입에서 승리를 하겠다라는 이름이 아니라, 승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선포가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고 자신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기드온을 통해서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그 해몽을 통해서 하나님이 상대방의 적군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드러낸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요 사실 수차례요 기드온에게 앞서서 내가 전쟁할게, 내가 승리하게 해줄게 라고 얘기하셨어요. 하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망설이고 두려움에 있습니다. 여전히 하롯샘 곁에서 떨고 있다는 것이죠. 일 퍼센트도 채 남지 않은 자신의 상황만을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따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적군의 입에서 하나님의 승리가 헤어나오게끔 하시는 겁니다. 기드온은 분명 그날 밤 자신의 눈으로 뭘 보았어요? 메뚜기같이 많은 사람들을 보았고요. 모래와 같은 많은 낙타를 보았어요. 하지만 그곳에서 나올 때 그는 더 이상 본 것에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들은 것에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왜요? 그가 바로 하나님 한 분으로 충만하게 되어 그 자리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만한 삶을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을 한번 우리 같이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자기 힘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창창한 미래가 보장된 바리새파 청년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어디를 가든지 대우받으며 살 수 있었던 유수의 문화 학파에서 공부하고 이제 앞으로 좋은 일만 남은 그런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를 만났을 때, 예수를 만났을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 후의 삶은 그가 평탄했나요? 아닙니다. 그는 육신적으로도 너무 약했어요. 죽을 때까지 고질병을 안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요, 자기의 모든 힘을 빼고 섰을 때 도리어 주님을 통해서 충만해지는 것을 직접 체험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약함과 부족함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었다고 우리에게 고백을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고백하기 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때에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보면요, 세상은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것 같아요. 강한 사람이. 가진 위세도 떨어야 되고요, 거칠애도 있어야 되고, 강해 보여야 살아남는 게 세상 원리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야 잡혀먹지 않거든요. 하지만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선 그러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선 여러분 그런 자세로 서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자기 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 채워지길 바라고 계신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랑을 내려놓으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수많은 것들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고 계세요. 여러분들 가운데 채워져 있는 하나님이 아닌 많은 것들을 비워내길 원하고 계십니다. 단 일 퍼센트만 남았은, 남아있는 그 상황일지라도요. 왜요? 그래야 하나님으로 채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삶 가운데 충만하셔서 하나님께서 일하게끔 하십시오.
주님의 손에 여러분의 삶을 맡기고 그가 여러분의 삶을 운영하게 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눈으로 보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보게 됩니다. 우리 각 가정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일터 가운데, 우리 함께 세우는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일하심을 우리가 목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의 약함을 주님의 강함으로 채우는 놀라운 이 체험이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